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감독입니다. 벌써 올해의 반이 지나갔습니다. 내일인 토요일부터는 지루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번 장마는 강수량이 많다고 하니 철저하게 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지곡 낚시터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1인 좌대가 손마터로 가고 자비터가 넓게 그리고 시원하게 자연 그대로의 풍광을 되찾았습니다. 지감독의 향붕어 연구소도 탁 트인 곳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바로 지곡 낚시터 들어오자마자 초입에 있습니다. 앞쪽에서 바라본 향붕어 연구소입니다. 제 좌대이자 향붕어 연구소가 이 앞쪽으로 왔습니다. 아, 우리 낙새가 지켜보고 있네요. <laughs> 손마터고요. 이렇게 손마터에 예전 자비터에 있던 1인 좌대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카페 회원 여러분, 지곡에 오시면 꼭 들리셔서 믹스커피 한잔하고 가십시오. 언제든 환영입니다. 자, 향붕어 연구소 이전 기념으로 멋진 찌올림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시원하게 펼쳐진 멋진 풍광과 함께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낚시! 시원하시죠? <laughs> 옛날엔 이렇게 제 창고가 저 앞에서 가려져 있어 가지고 답답했는데 이제 뭐 확 튀었습니다. 정말 바라만 보고 있어도 뻥 뚫린 것 같은 그런 세상입니다. 제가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 방송을 할 때는요, 붕어를 잘 잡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FM대로 해서 그렇습니다. 자, 폭풍 집어를 하고 맨 처음에 집어를 해야 되겠죠? 역시 폭풍 집어밥입니다. 쉽습니다. 토코텍 7 한 컵, 딸기 어분 한 컵, 그 다음에 옥수수 보리는 4컵. 이런 고수온기에는 보리를 잘못 쓰면은 고기들이 뜹니다. 이 보리가 비중이 가벼워서 그렇죠. 그런데 토코에서 나온 옥수수 보리는 비중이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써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토코하고 친하긴 하지만 토코라는 명칭 거의 안 씁니다. 그냥 그 봉지만 보여주고 그랬는데 오늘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어제 아마 여러분들 아실 분은 아시는 그 지단골이라는 유튜브 TV를 운영하시는 제 친구가 있습니다. 저 갑장인데요. 그분은 이렇게 브이로그식으로 이렇게 짧게 짧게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담고 싶은 화면, 그 다음에 또 그동안의 수십 년간의 노하우 뭐 이런 거를 잠깐 잠깐 얘기하는 채널이 있는데, 그걸 운영하면서 바다 낚시는 뭐 자타가 공인하는 공중파에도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민물 낚시도 참 잘합니다. 또 경기 낚시에도 일가견이 있고, 그래서 친구끼리 가끔 이렇게 한 판씩 붙습니다. 여기가 홈그라운드인 지곡에서 한번 붙자라고 해서 어제 우리 둘이서 한번 붙었습니다. <laughs>
아니, 나보고 그 낚싯대 꼭꼭 눌리라 그러더니, 야, 멋있다. 근데 뱃놀이 아침에.
붕어 확인?
오, 좋아 좋아, 인정 인정.
어? 붕어 인정?
오케이, 인정.
오케이.
오케이, 인정.
자, 잘 가. 그 결과는 아마 지당골 TV에 방송이 아마 됐을 겁니다. 방송이 됐는데 까불고 있어. 이 지곡에서는 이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제가. <laughs> 사실은 두려웠습니다. 그 친구가 참 낚시를 잘하거든요. 기선제압을 하느냐고 의기양양하게 큰소리 빵빵 치면서 들어갔는데 그 친구가 떡밥을 개는 거 보고 웃었습니다. 아, 이겼다. 여러분도 어디 가든 그런 경험을 해보지 않았습니까? 그 낚시터에 맞는 떡밥이 있습니다. 왜냐? 얘네들이 그 떡밥을 먹고 습관화된 거죠. 우리가 한국 음식을 먹다가 외국에 가면 적어도 한 3일만 지나면 미치지 않습니까? 한국 식당 김치찌개를 찾아다니면서 우리가 밥을 먹고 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얘네들도. 여기 관리실에 가보면 다른 데 떡밥은 없습니다. 오로지 토코 떡밥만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지곡에 출조 계획을 하시거나 하면은 토코 떡밥을 준비하시고, 만약에 전 이제 준비를 못 하셨으면 관리실에 가면 토코 떡밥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곡은 유일하게 토코 떡밥만 먹습니다. <laughs> 제가 슬그머니 웃었죠. 색깔이 있는 떡밥을 갖다가 개 놓고 있길래 지당골은 졌다. <laughs> 결과가 어찌 된지 아십니까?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6대1로 이겼습니다. 아, 이거 퍼펙트가 안 된 게 한번 받아먹는 바람에 퍼펙트가 안 됐습니다. 아쉽지만 6대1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마디 했죠. 야, 친구야, 나한테 안 돼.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폭풍 집어를 300cc만 했습니다. 자, 집어가 끝났고요. 이제 낚시를 하는데 한쪽 바늘에는 항상 말씀드린 불세출의 떡밥 싹쓰리텐3. 또 한쪽 바늘에는요 이렇게 했습니다. 남는 떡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실험해 봤는데 잘 먹더라고요. 아주 잘 먹더라고요. 이렇게 들어간 거거든요. 이렇게. 자, 보시겠습니다. 5, 요게 1, 그 다음에 역시 갈새가 0.5, 그럼 물이 1.5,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떡밥을 배합을 해 놨습니다. 이걸 제가 어제 써보니까 잘 먹더라고요. 여러분 강추드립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잘 먹습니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방송을 하거나 게임을 할 때는 붕어가 잘 올라온다고 그랬죠. 왜? FM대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FM대로 하기 때문에. 자, 어떻게요? 이제 집어가 끝났으니까 사부작 사부작 템포 낚시를 할 겁니다. 아이고, 오, 찰스야. 지금 이 카메라 앞으로 이렇게 지나간 저 왜가리가 있는데, 여기 지곡낚시터의 마스코트 찰스라는 왜가리입니다. 제가 아침에 부르기를 잡아가지고 찰스야 하고 부르면 옵니다. 지곡의 부르길, 우리 지곡에 사는 찰스 먹이입니다. 찰스가 어디 있느냐? 요 지붕 위에 있습니다. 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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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스. 자, 요걸 지붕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찰스, 찰스, 이거 먹어. 어이. 자, 날라옵니다. 날라옵니다. 어? <laughs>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지붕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자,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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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옵니다. 찰스가 부르기를 집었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찰스한테 먹이를 줍니다. 날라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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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먹었습니다. <laughs> 맛있어? 또 줄게. 저도 이 녹화가 끝나고 내일부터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중부지방에 뭐 100mm 이상 온다는 예보돼 있는, 오! 왔습니다. 예. 오! 와, 이렇습니다. 버섯. 이거 뭐야? 터졌어? 아. <laughs> 아우, 바늘이 부러졌습니다. 아, 여러분, 바늘이 부러졌습니다. 이거 바늘이 부러졌어요. 아, 이거 참 대단합니다. 아, 자, 이제 입질이 왔기 때문에 좀 기다리는 낚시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쪽은 수수유 편, 또 한쪽은 스유로 들어갑니다. 스유. 지곡 낚시터는 또 스유가 잘 먹는 편입니다. 대신 목줄을 좀 길게, 스유에는 목줄을 길게 써야 됩니다. 10cm 이상. 내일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는 아마 낚시터 대부분의 고기들이, 붕어들이 떠 있을 겁니다. 그거는 뭐냐? 물속에 녹아 있는 산소량, 전문 용어로 용존 산소량이라고 하는데, 그 산소들이 물속에 녹아 있던 게 이미 다 증발을 하고, 그래서 요즘에는 용존 산소량이 부족해서 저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이 먹고 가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아마 어디든 이렇게 멋지게 올리는 것보다 이렇게 가져가는 입질, 먹고 가는 입질, 이런 입질이 많습니다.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는 농사 짓는 땅이 별로 없고 저 위에 산 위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많기 때문에 여기는 항상 만수입니다. 그래서 용존 산소량이 다른 데보다는 좀 많죠. 풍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자비터만큼은 붕어들이 안 떠 있습니다. 어이구, 멋지죠, 여러분? 풍광예술입니다. 첫수가 올라오지 않고 들어가네요, 찌가. <laughs> 야, 얘들아, 많은 분들이 멋지게 올라오는 걸 기다리고 계시는 거야, 얘들아. 응? 아우, 힘들어, 힘들어. 아우, 아이고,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는 작은데 요만합니다. 요만한데 그렇게 힘을 씁니다. 낚새 요만한데 <laughs> 요만한데 그렇게 힘을 씁니다. 잘 가라. 자, 지금 낚시를 해보니까요, 워낙에 고수온기인데다가 대류가 있어서 이렇게 밀려다닙니다. 제가 쓰는 찌가 60에 3호찌거든요. 그래서 좀 약간 수심이 있으니까 약간 좀 긴 찌, 70cm에 4호입니다. 70에 4호로 바꿔서 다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낚시 올리긴 올렸습니다. 찌 움직임을 보니 역시 이 수온, 고수온계는 저부력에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부력으로 바꿨고요. 역시 고부력에는 스수유가 어울리죠. 그래서 스수유로 바꿔봤습니다. 물론 수유도 괜찮은데 스수유로 바꿔봤습니다. 자, 입질이 좀 이상할 때는 여러분들도 변화를 줘보죠. 여러 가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다소 고부력인 딤플 4호를 들어갔습니다. 4호, 70에 4호입니다. 물론 이거보다 더 고부력인 80에 5호도 있는데 일단 70에 4호로 바꿔봤습니다. 그리고 수유를 수수유로 바꿔봤고요. 그래도 뭐 깔짝깔짝거리고 그냥 내려가는 입질이 많이 있다면 오늘 붕어들이 컨디션이 그렇다. 여러분은 낚시를 하다가 뭐 찌 표현이라든지 이런, 야야야야야야, 아, 저거는 나중에 자석으로 건져도 됩니다. 아직도 마찬가지인가요? 올리지 못하고 내려가네요. 오늘 아이들 컨디션이 그런 것 같습니다. 예쁜 붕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보여드리고 보여드리고 보내겠습니다. 가라. 너 또 받아먹냐? 아. <laughs> 들어가자마자 받아먹었습니다. 어이구, 그만 항복해라. 아우, 그만. 그렇지, 들어와라. 아, 그만. 알았어, 알았어. 아, 너는 이렇게 방정 맞냐? 방정 맞은 향붕어. 뭐라고 뭐라고 합니다. 억울하다고? <laughs> 잘 가라. 낙세. 에이, 이놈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딸깍하고 난 이후에 대짜오링 하나 무조건 박아. 채비에도 변화를 줬고요. 찌도 변화를 줬습니다. 그런데도 만약에 갔다면 아마 오늘 이 아이들 컨디션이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나오는 게 다 붕어인데요. 이 아이들 오늘 컨디션이 아마 저 밑에서부터 올라온 아이들 같습니다. 부레에 공기가 별로 없는, 부레에 공기가 있어야 쭉쭉 뜨지 않습니까? 부레에 공기가 별로 없어서 저 밑에서 간신히 올라온 아이들 같습니다. 확실합니다. 어휴야. 오늘은 붕어 얼굴 보여드리는 걸로, 그리고 멋진 풍광을 보여드리는 걸로, 그런 컨셉으로 낚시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 야. 아, 예. 아유, 방정맞은 아이입니다. <laughs> 여러분, 보내겠습니다. 낚시. 오. <laughs> 자, 나옵니다. 그리고 카메라에 너는 저찌 좀 보고 있어라. 따박따박 나오기는 하는데 가만히 있어라. 아이고, 나오는 애들마다 다 이렇게 극성스러우냐 오늘은. 오, 들어갔습니다. <laughs> 들어갔습니다. 오, 들어갔습니다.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빨리 처리하자. <laughs> 빨리 처리하자. 들어가라. 아이고, 지금 느나 걸렸습니다. 느나는 걸렸는데, 터졌습니다. 구독하셨습니까? <laughs> 저 깊은 데서 올라온 아이들 맞습니다. 저 깊은 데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두 개 있는 부레가 공기를 빼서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까지 올라올 땐 다시 부레에 공기를 넣어야 되겠죠. 잔뜩 넣지는 못해서 물속에 있는 산소도 부족을 하고 잔뜩 넣지를 못해서 아마 먹고 뜨는 것보다 가는 게 편해서 그럴 겁니다. 제 뇌피셜이지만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관찰하고 지켜본 바로는 제 뇌피셜이 얼추 맞지 않을까. 바람이 붑니다. 내일 지금 제주 지방에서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거든요. 내일 바람을 동반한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합니다. 내일 오후부터. 아마 이 방송이 나갈 때쯤에는 그 비가 끝나 있을지도 모릅니다. 녹화는 6월 28일, 비가 오기 하루 전날입니다.
오, 이건 뭐야? 걸려 있었네? 와, 그거 아까, 야, 니들 왜 이래? 어우, 정읍이네? 아이고, 작은 붕어, 예쁜 붕어입니다. 가라, 잘 가. 아이고, 얘네들 컨디션이 그렇습니다. 찌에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부력에 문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 아이들 컨디션이 그러네요. 아이고, 자, 멋진 풍경. 저 찌를 잡고 있어라. 혹시 아니야, 멋지게 올라올지. 얘야, 오늘도 마리수는 엄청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잘 가라. 그거 올린 거냐, 이놈아? 에이, 넌 또 뭐냐? <laughs> 여러분 봤죠? 아, 향붕어 이렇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낚시! 이제 그만 낚시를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한 두어 시간 진행을 해봤는데요. 지감독의 낚시 세상 향붕어 연구소가 정말 멋진 곳, 탁 트인 곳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그 이전 기념으로 여러분들에게 멋진 찌올림을 선사해 드리려고 카메라도 켰는데, 붕어는 엄청나게 나오는데 멋진 찌올림보다 내려가는 입질, 가져가는 입질이 많았습니다. 이거는 뭐 어떤 방법으로도 불가항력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얘네들 컨디션이 좋을 때 멋진 찌올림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해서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내일부터 비가 많이 온답니다. 여러분들 노지 출조 계획하고 계시죠? 또 100mm 이상 오는 곳이 어떤 곳은 덜 올 수도 있고 어떤 곳은 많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섣불리 지금부터 나는 어느 곳으로 가겠다 짐작만 할 뿐 선뜻 결정을 못 하시리라 믿습니다. 저 역시 그렇습니다.
저도 여기저기 안테나를 좀 바짝 세워서 좀 이번 올여름에는 제대로 된 오름수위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한테도 멋진 영상으로 보여드렸으면 합니다. 물폭탄이 예고되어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낚시! 찌올림이 아쉽다. 자, 화이팅!